크리스마스 날 아침입니다. 아, 데이 근무하러 오는데, 오, 아무도 없어요. 도로에. 저만 혼자 운전해서 오는 느낌. <laughs> 그리고 눈이 막 내려요. 화이트 크리스마스예요. 지금 snowfall warning이 생겨가지고 어, 갈 때 도로 상황에 따라서 신랑더러 픽업하러 오라고 해야 될지도 모르겠어요. 차는 여기 두고. 어, 트럭이 아무래도 안전하고 이 차는 아직 사륜이 아니기 때문에 예. 타이어가 나쁘진 않아요. 그래서 뭐 걱정은 안 하는데 어제 밤에 한 시간 저녁 그 나가서 먹고 와서 크리스마스 파티를 하고 집에 와서 한 시간 동안 유튜브를 보고 운동을 열심히 했어요. 땀 빡빡 흘리고요. 어, 아주 뿌듯해요. <laughs> 그랬더니 어, 케이크 먹은 거를 다 번아웃 했겠죠? 오늘은 병동에서 아마 potluck을 할 것 같은데 제가 음식을 준비해 온 건 없어요. 뭐 피자 시킨다면 좀 모아서 같이 시키든지 뭐 상황에 따라 맞춰봐야 될 것 같은데 아, 안 해도 되는데 아이 그런 걸 또 하네요. 페이스북에 벌써 포스팅 해가지고 오늘 데이 근무한 사람들 potluck 하자 그래가지고 난 어, 조인하겠다 나중에 뭐 그렇게 해놨는데 자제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아, 메리 크리스마스 에브리바디. 아, 이 년째 이 크리스마스가 엉망이네요. 가족끼리 gathering도 못하고. 예, 내년에는 안 그래야 될 텐데 한국도 가서 부모도 또 뵈야 되고 한데 아, 힘드네요. 자, 모두 힘냅시다. 파이팅.